안녕하세요. 부동산작가 이경호입니다. 시험 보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화난 거 아니에요. 어색해서 그래요. 25년 36회 1차 시험은 정말 쉽게 출제됐고요. 아마도 2차 시험에서 난이도를 조절하는 전략을 쓰는 것 같아요. 올해 1월 초부터 공부를 시작하신 종합반 수험생들의 합격률이 70%를 기록해서 저도 정말 기뻤고요. 시험 당일 11시 반부터 문자나 전화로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런데 다음날 일요일까지도 연락이 없으신 분들이 계셨죠. 그분들은 떨어진 것 같았어요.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죠. 26년 37회 시험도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부 알려드릴게요. 객관식 시험은 절대적인 공부 시간이 70%를 차지하고요. 그러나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반드시 합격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요령이 30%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부동산 작가가 그 분야에 특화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37회 종합반이나 오직스터디반에 등록하시는 분들은 100% 제 말을 들으셔야 돼요. 그러면 합격할 수 있거든요. 만일에 가입 못하시는 분들은 완전체 서브노트라도 구입하셔서 최대한 많이 반복하시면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과거에 선배들이 그랬거든요. 자, 공부팁 1강 시작할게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오늘부터 26년 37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팁 1강을 시작할게요. 합격을 원하는 초시생분들은 학원 등록하지 마세요. 1타 무료 강의 듣는 법 알려드릴게요. 합격을 원하는 재수생분들 강의 듣지 않겠죠? 서브노트로 스스로 공부하셔야 돼요. 25년 36회 합격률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평균 50대 이상이죠. 종합반은 70% 합격률이에요. 티칭이 아니라 코칭을 하는 반이에요. 오지스터디는 55%의 합격률이에요. 문제 적응 연습을 하는 반이죠. 합격 밴드는 19%예요. 여기는 티칭 같은 거 없이 그냥 스스로 서브노트 보면서 공부하는 곳이에요. 여러분들이 50대 이상이라면 종합반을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5년 36회 완전체 서브노트 적중률이에요. 학개론 95%, 민법 95%, 중개사법 95%, 공법 아이고 70%, 공시세법 90%를 기록했어요. 초초요약집 적중률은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오늘 목차는 학원 등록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 아껴야죠. 그 돈으로 서브노트 구입하세요. 부동산작가의 26년 1년 스케줄하고 37회 종합반, 오디스터디반, 서브노트 구매 방법 알려드릴게요. 학원 등록하지 마세요가 공부팁 1강에 들어간 이유는 정말 많은 수험생들이 안 써도 될 돈을 쓰고 있었단 얘기죠. 네, 무료 인강도 일타 강사예요. 네, 알려드릴게요. 경기도 평생 학습 포탈 지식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한 다음에 검색창에 공인중개사 입력한 다음에 다시 검색창에 온라인 학습을 입력하세요. 그러면 1, 2월부터 모든 강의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것은 1, 2월 기본 강의 한 개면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25년 12월 31일까지 신청하시면은 26년 2월 28일까지 학습이 가능해요. 물론 26년 3, 4, 5, 6, 7, 8 다 가능해요. 25년 강의를 26년 2월 28일까지 학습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이 기본 강의를 11월부터 2월 말까지 들으시면 더 이상 강의 들을 필요는 없는 거죠. 네이버 검색창에서 경기도 학습 포탈 지식을 입력했어요. 통합 검색창에 공인중개사라고 입력하세요. 그러면 공인중개사에 대한 100개의 검색 결과가 떠요. 여기 온라인 학습을 들어가세요. 맨 밑에 보면은 9번 정도에 가면은 여기 기본 이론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민법의 기본 이론은 김하연 선생님, 부동산학 개론은 국수홍 선생님, 공법은 이석규 선생님, 공인중개사법은 윤영기 선생님, 공시법은 양진영 선생님. 제가 선택해드린 선생님들은 전부 일타 강사예요. 지금 알려드린 것이 1, 2월 기본 강의거든요. 이 강의만 두 번 들으면 되는 거예요. 즉 이 모든 강의가 무료란 얘기죠. 학원 등록할 필요가 없는 이유를 아시겠죠? 45세 이상이라면 부동산 작가의 스케줄을 따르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에요. 3월부터는 강의 듣지 마시고 공부를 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26년 1월부터 두 번째 강의 들을 때는 부동산 작가의 완전체 서브노트를 기본서로 하세요. 합격한 수험생들이 한 얘기가 충격적이에요. 부동산 작가를 수험생들한테 왜 알려주지 않나요? 물어봤더니 자기는 어려운 시험을 서브노트 공부해서 합격했는데 다른 사람들도 서브노트 공부해서 합격할까봐 알려주지 않는다고 했어요. 초시생 외에는 26년 교재 구입하지 마세요. 개정사항은 2차 과목에 집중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실제 시험에 지문 두세 개밖에 출제되지 않아요. 그리고 8월 초에 공부팁에 개정사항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시고 서브노트 한 권이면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초시생은 사야 될까요? 한 권 정도 있으면 좋겠죠. 이 돈 아껴서 종합반 가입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많은 수험생들이 진도도 나가지 않고 성적도 나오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너무 양이 방대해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너무 많다는 얘기죠. 스스로 스트레스를 만드는 거예요. 40문제에 190문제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하는 양은 과목당 600문제고 과목당 3000개 지문이에요. 아니 이걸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이 마법에 갇혀버리지 마세요. 이거 전부 몰라도 합격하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부동산 작가를 믿는다면요. 여러분들 합격생들조차도 50% 이해하면 거의 천재예요. 그리고 50%는 암기하는 거죠. 서브노트 20회독한 사람들의 합격률이 가장 높은 이유죠.
즉 합격은 모든 것을 아는 게 아니라 50%를 정확하게 아는 거죠. 서브노트를 구입하셨으면 3월 1일부터 처음 1회독을 할 거예요. 물론 재수생은 1월 1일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처음에는 15일이 소요돼요. 2회독은 14일 걸리고 아, 이런 뜻이구나. 한 10% 정도 이해가 돼요. 9회독 할 때까지는 이해력이 한 번 볼 때마다 3%씩 향상되죠. 10회독 정도 했을 때 이해가 한 40% 정도 되고 문제가 조금씩 풀려요. 그래도 45점밖에 안 나와요. 15회독 정도 하면은 50% 정도가 이해되고 암기가 조금씩 되기 시작하죠. 여러분들 객관식 시험의 합격 방법은 공부 시간이 70%고 요령이 30%예요. 그 요령을 부동산 작가가 확실히 알려드린다는 얘기죠. 부동산 작가가 5월달과 8월달에 5주 스터디를 하는데 5주 스터디 꼴등이 고득점으로 합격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실패가 성공으로 바뀐 거죠. 1월 1일부터 종합반 코칭을 시작했어요. 하루하루 공부 시간하고 할당량을 설정해 주었죠. 5월달 갔더니 민법 35점, 개론 45점, 2차 평균이 42점으로 전체 꼴등을 하신 분이에요. 5월 10일쯤에 저한테 그랬어요. 부동산 작가님 말 100% 지키겠습니다. 계속 잡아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제가 시킨 거 외에는 일절 쳐다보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계획에서 매주 달성한 양을 한 번도 빠짐없이 보내주셨죠. 7월 19일도 1차 점수가 한 30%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 2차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저 1차, 2차 다 하고 싶은데요. 전 동차 안 될까요? 안 됩니다. 1차만 하셔야 됩니다. 네, 1차만 집중했어요. 초초요약집하고 적중문제집만 한 달 반 동안 집중했죠. 9월 21일 박문강 모의고사 민법 85점, 상위 3%였고 학개론 70점, 상위 20.5%였어요. 1차 평균 72.5점으로 합격을 달성했습니다. 이분이 합격한 이유는 뭐죠? 네, 일단 동차 전부를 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얘기한 내용을 100% 실천했어요. 그리고 한 번도 빠짐없이 계획 달성량을 저한테 알려주셨죠. 그러면 제가 이분이 뭐가 부족한지, 어떤 것은 잘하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이죠. 부동산작가의 26년 1년 스케줄 알려드릴게요. 12월 29일 날 완전체 서브노트가 출시돼요. 25년에는 3월달에 나왔는데 좀 일찍 나옵니다. 5월 2일 날 5주 스터디 시작하고요. 이때는 출제 유력 지문을 확실히 알려드릴 거고요. 7월 20일 날 초초요약집이 출시돼요. 8월 22일은 마지막 5주 스터디가 시작합니다. 이때는 최종 점검하고 시험 보는 요령, 문제 푸는 연습 같은 거를 하는 시기예요.
9월 7일 날 확신 모의고사가 출시됩니다. 요거는 8월 달로 땡겨질 가능성도 많아요. 지금 작년처럼 확신 모의고사 1회분과 적중 문제집을 만들지 모의고사를 4회분을 만들지는 생각 중에 있어요. 합격률 70%를 자랑한 종합반이에요. 일단 종합반 전체 소집일은 1월 10일 날 예정되어 있고요. 26년 시험 보는 전날까지 코칭할 거고요. 여기 전화번호, 계좌번호 있어요. 12월 26일 날 카톡방 초대할 거고요. 서브노트 금액하고 5주 스터디 그리고 각종 금액을 다 합친 금액, 이 합계에서 30% 종합반은 할인합니다. 종합반에 가입하실 분들은 입금하신 다음에 이름, 1, 2차 동차 여부, 택배 받을 주소, 생년까지 알려주셔야 돼요. 12월 26일 카톡방에서 뵐게요. 자, 여러분들이 학원을 등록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학원에 드는 비용 100만원 절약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 금액으로 종합반을 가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합격률이 훨씬 높아요. 학원도 합격률 공개했으면 좋겠어요. 작가님, 저는 사정이 좀 어려워서 종합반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5월 스터디반을 가입하세요. 이거는 서브노트 금액하고 5월 5주 스터디만 합한 거예요. 그래서 25% 할인합니다. 하지만 7월 초초요약집하고 8월 스터디는 별도 신청하셔야 돼요. 12월 26일 날 카톡방에는 종합반 학생들과 같이 공부합니다. 5월 30일까지는 그렇다는 얘기죠. 합격률 55%였어요. 작가님, 저는 그냥 혼자서 알아서 공부할게요. 서브노트만 사서. 개인적으로는 종합반이나 5주 스터디반을 가입하셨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서브노트만 구매하실 분들은 1차, 2차 동차고요. 구매 후 문자로 반드시 이 네 가지 보내주셔야 돼요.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학원 기본서 가격도 거의 23만원인데 왜 이렇게 비싼가요? 완전체 서브노트는 기출 10년치가 오른쪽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포함한 금액이 되기 때문에 비싼 금액이 아니에요. 완전체 서브노트 한 권만 봐도 다른 모든 게 필요 없는 그런 노트예요. 마지막으로 초시생분들 학원 등록하지 마세요. 재수생분들 강의 듣지 마시고, 다만 점수가 너무 낮아서 이해도가 낮으신 분들은 강의 한 번 정도는 들으셔야 돼요. 서브노트로 공부하시고 부동산작가가 이끄는 마차에 타지 않으시겠어요?